할렐루야, 복된 아침입니다. 밖에서 한밤에 양을 치다가 구세주가 나셨다는 놀라운 소식을 천사들로부터 전해들은 목자들은 곧바로 아기 예수를 만나러 갑니다. 아마도 베들레헴은 작은 동네였기에 그날 밤에 태어난 아이를 찾는 데는 그리 어렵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천사의 말대로 구유에 놓인 아이를 찾고 그 부모인 마리아와 요셉에게 천사가 전해준 놀라운 이야기를 전해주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아마도 마리아와 요셉은 미리 알고 있었던 이야기였겠지만 그래도 생판 모르는 목자들이 우르르 몰려와 예수님에 대해서 신이 나게 떠드는 소리를 들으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심을 마음속에 확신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 특별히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었다고 말씀합니다. 어미된 자로서 자기 아들에 관한 이런 놀라운 이야기들을 마음에 새겨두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 모두가 다 마음속에 깊이 새겨두어야 할 이야기가 아닌가 합니다. 여러분은 마음속에 깊이 새겨둔 예수님을 만난 이야기가 있습니까? 지금도 생각하면 마음 뜨거운 그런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가 있으신지요? 예수님으로 인해 뛸 듯 기뻤던 이야기, 예수님으로 인해 또 무너지듯 힘들었던 이야기, 예수님으로 인해서 알게 된 은혜의 아름다움으로 인해 감당할 수 없던 눈물로 마음이 흠뻑 젖어버렸던 이야기 등 마음속에 간직해 놓은 예수님의 이야기들이 있으십니까? 성탄절 이야기는 우리 삶 가운데 진정 간직되어야 할 이야기들은 어떤 이야기들인지 되묻고 있습니다. 이 소중한 대강절 기간, 여러분의 가슴 속에 간직되어 있는 이야기들은 어떤 이야기들인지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내가 마음에 간직한 이야기가 나의 삶을 이끌어가는 줄 믿습니다. 우리 마음이 생각이 예수님의 이야기로 가득 차기를 기도합니다. 이 성탄절 마리아와 같이 예수님의 소중한 이야기들이 우리 마음에 깊이 새겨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음이 열리고 귀가 열리고 눈이 뜨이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